나 집 갈래! 갈래요! 저 못하겠어요. 비비지의 은하. 친구들보다 더 많이 해요. 분들과 함께 하는 얘기 나누는 게 너무너무 재밌어서 너무너무 좋습니다.
맞아. 있었고.
저는 인스타에 사진을 올리려고 하는데 저는 그런 걸 잘 못 고르거든요. 안 되는 거예요. <laughs> 투표를 받아서 인스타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. 음.
어.
내 친구지. 군침이 도네요. 듣고 싶은 말이 있으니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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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, 근데 어떻게 해, 이걸? 음, 음, 그 엄지의 유행어가 유미의 세포들이 나온다면 이름이 뭘까? 엄지의 세포들, 백혈구. 엄지의 유행어 있잖아. 난 포기야. 고맙지만. 잠깐. 아니야, 저는 진짜 못하겠어요.
아, 이거 보고 뽑아도 보고
저 복권하면 안 돼요? 다시 뽑아준다 했어요, 지금? 아, 세로가 아니라.
어. 가로로 말고 세로로.
어, 세로로. 아, 나 집 갈래!
진짜 어리둥절이잖아. 얼렁뚱땅 아니잖아.
이거 나 집 갈래! 이거 아, 못하잖아요. 내가 부른 멜로디가 효녀인 나에게 도움을 줬어. 이거를 뭐라고 할까? 얼렁뚱땅 빙글빙글 덕분에 효녀까지 나왔는데. 헉, 나도, 나도!
품에서 또 만나요.
또 만나요.
안녕.